할렐루야. 구월 구일 목요일 야곱의 우물입니다. 오늘도 주의 역사가 주의 은혜가 충만하며 감사가 넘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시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날마다 주와 동행하기를 힘쓰는 우리 성도님들 야곱의 우물 앞에 모였습니다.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세상의 어려움과 환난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통하여 승리하고 영광 돌리는 거룩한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느헤미야 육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그 나머지 우리의 원수들이 내가 성벽을 건축하여 허물어진 틈을 남기지 아니하였담을 들었는데 그때는 내가 아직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한 때였더라. 산발랏과 게셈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지 한 촌에서 서로 만나자 하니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내가 곧 그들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중지하게 하고 너에게로 내려가겠느냐 하매 그들이 네 번이나 이같이 내게 사람을 보내되 나는 똑같이 대답하였더니 산발랏이 다섯 번째는 그 종자의 손에 봉하지 않는 편지를 들려 내게 보냈는데 그 글에 이르기를 이방 중에도 소문이 있고 가스무도 말하기를 너와 유다 사람들이 모반하려 하여 성벽을 건축한다 하나니 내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또 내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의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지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말한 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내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하였더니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우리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였노라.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상을 향하여 믿는 자가 대처할 모습은 어떠해야 하는가에 대하여 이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에서 자주 반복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은 바로 두려워하지 말라, 담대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성경 여러 곳에 두려워하지 말라, 담대하라는 말씀이 쓰여져 있고 또 우리에게 그 말씀의 메시지를 전달해 줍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너무 중요한 부분이고 너무 중요한 주제입니다. 하나님을 곁에 두고서도 두려움과 떨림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부족하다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은 신앙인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두려움이라는 것은 사실 죄로 인해서 나타나는, 그러니까 내가 무언가를 잘못했을 때 나타나는 대표적인 감정입니다. 예를 들어서 죄를 범한 아담과 하와가 두려워서 하나님을 피해 숨은 것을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죄를 극복하고 죄가 주는, 세상이 주는 두려움을 극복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별히 지도자에 있어서 두려움을 극복하고 용기를 갖고 또 민족과 백성을 이끌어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상에서 주는 두려움으로 무너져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계속해서 용기와 담대함으로 무장하고 그래야만 어려운 시기가 되어졌을 때 그 어려운 상황을 그 믿음으로, 그 담대함으로 두려움을 이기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겨낼 수 있습니다. 느헤미야와 모든 백성이 참여하여 진행한 이 성벽 공사가 거의 마무리되었다는 소식을 이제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 그리고 그 나머지 원수들이 듣게 돼요. 이제 느헤미야를 만나자고 해요. 이 말씀을 쭉 보시면 이 절 끝쯤에 보시면 우리가 오노평지 한촌에서 서로 만나자 이렇게 제안을 해요. 느헤미야를 독대하여 문제가 있으니 이 문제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하자. 근데 사실 만날 이유가 없고 독대할 이유가 없습니다. 자신이 할 이야기가 있으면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야기를 하면 될 것이고 또 느헤미야를 못 믿어서 그렇다면 사신이 전달하는 편지로 의사표현을 하면 될 것인데 굉장히 수상적인 제의를 하고 있습니다. 어느 한 곳에서 지점을 놓고 만나자고 했는데 이 수상적인 제의에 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실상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라고 하는 이 느헤미야의 솔직한 그리고 진실을 이미 알고 있는 모습이 성경에 담겨 있고, 네 번이나 사람을 보내었지만 전혀 그에 응하지 않고 느헤미야가 이 부분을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이것은 사실 무서워서 가지 않은 것이 아니라 이러한 일에 대해서 대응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합리적이지도 상식적이지도 않은 제안에 무턱대고 응하는 것은 사실 용기가 아니고 어, 예의도 아니고, 이런 부분은 정말 냉정하게 끊어서 대응하지 않는 것이 참 느헤미야가 좋게 바르게 행동을 한 것 같습니다. 느헤미야가 말하길래 이 수상적인 제의에 대응하지 않고 네 번이나 사람을 보내지 않았을 때 그 마음의 두려움이 전혀 없었던 것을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너희를 만나는 것보다 나 자신에게는 더 중요한 이야기, 일이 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성벽을 재건하는 일, 이 일을 막기 위해서 너희가 나를 불러내는 것을 이미 느헤미야가 알고 나에게는 더 중요한 일이 있으니 안 간다 이렇게 답변을 하고 하나님 앞에 그 사명에 하나님의 일에 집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가끔 나에게 어려운 일, 우리 모두에게 어려운 일이 발생할 때에 몸은 반응하지 않으면서도 행동으로는 반응하지 않으면서도 계속해서 마음속으로는 소용돌이 칠 때가 있습니다. 몸은 하지 않았고 경우에 따라서 내가 행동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영영 떨쳐버릴 수가 없어서 계속 마음속으로는 신경을 쓰고 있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일어나지 않을 일에 대하여 두려움과 염려로 채워서 아무 일도 못하는 상황들을 겪게 되기도 하는데요. 오늘 이 느헤미야의 반응과 이 끊고 맺음을 통하여서 결단을 어떻게 하는 것인가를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배워보았으면 좋아, 좋겠습니다. 그 이후에 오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제 편지와 관련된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글의 내용이 육 절부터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읽어보시면 잘 알겠지만 어, 협박을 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계속 오라고 해도 오지 않으니까 이제는 편지를 보낸 것이죠. 다섯 번째는 편지를 보냈고 그 편지에 특징이 있는데, 보통 예전에는 이렇게 양초나 촛농 파라핀 같은 것을 놓고 도장을 찍은 다음에 인장을 찍은 다음 보냅니다. 그래서 봉인된 편지로 중요한 내용을 보내게 되는데 여기에는 인봉하지 않은, 봉하지 않은 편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이 느헤미야에만 직접 바로 전달된 것이 아니라 공개 서한입니다. 여러 사람이 볼 수 있고 전달되는 내용을 전달하는 사람도 볼 수 있고 여러 사람이 볼 수 있는 상황으로 편지가 전달이 됩니다. 그 내용이 무엇이냐면 느헤미야가 페르시아 제국으로부터 유다를 독립시키려 한다는 소문이 있으니 정말 그런지 아닌지 만나서 이야기해보자는. 그냥 오너 평지로 오라고 하니까 오지 않으니까 이제는 편지를 보내서 조금 더 내용을 첨부합니다. 너희가 독립을 하려는 것 같은데 그게 맞는지 아닌지 한번 만나서 얘기를 해보자는 거예요. 사실 이 내용은 굉장히 위협적인 내용이고 두려움이 가득 찬 내용이죠. 느헤미야가 모반을 꾸민다는 소리, 소문을 정말 왕의 귀에 들어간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아무도 예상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이것이 사실이 아니다 하더라도 이런 소문이 돈다는 것 자체가 느헤미야와 함께 일하는 사람들에게 상당히 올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그것에 대하여 그다지 크게 신경 쓰지 않는 듯한 모습으로 보입니다. 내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다. 즉 소설을 쓰지 말라. 허구의 일을 만들지 말고 잘못된 소식을 계속해서 거짓을 만들어서 퍼뜨리지 말라. 이렇게 일축해버리고 끝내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페르시아의 수상궁에 이런 이야기가 들어가지 않을까 사람을 보내거나 대체하거나 산발랏과 도비야와 게셈이 어떤 식으로 소문을 퍼뜨리고 있는가에 대한 진상조사, 이런 모든 문제에 대해서 염려가 되어지는 부분에 대책을 세워서 해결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것은 나와 상관이 없는 이야기다 일축하고 그냥 끝내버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상한 소문이 들고 계속해서 겁을 주고 두려움을 주면 마음이 흔들리고 요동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이 느헤미야는 전혀 자신과 상관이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단호하게 끝내는 것을, 단호하게 끝내고 신경 쓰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느헤미야의 담대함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일부러 위험한 곳을 찾아가는 행동은 하지 않으면서도 사실이 아닌 소문을 듣고 두려워하거나 흔들리지 않는 그 담대함이 느헤미야의 안에, 그 지도자의 성품 안에, 그 총독의 지휘력 안에 있었습니다. 산발랏이야 도, 산발랏이나 도비야로서는 느헤미야와 함께한 자들이 두려워하기만 해도 그 마음이 조금만 흐트러져도 자신의 목적을 일부 달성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것 때문에 공사가 늦춰지기도 하고 그것 때문에 와해가 되거나 마음이 변화가 되어서 그 일하는 것에 조금이라도 차질이 생긴다면 그들의 전술은 성공한 것인데 그 자기들이 사기, 사이로 파고 들어갈 기회, 그 기회조차도 느헤미야는 주지 않았습니다. 전혀 두려워하는 모습이 없었고 그 거짓 소문에 대해서 그것이 아님을 일일이 변명하지도 않습니다. 느헤미야는 거짓에는 결국 스스로 쓰러지게 되는 그러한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자신은 올곧게 하나님 앞에서만 바로 서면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주어진 일을 계속해서 감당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용기라는 것은 위험한 행동을 어, 즐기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무모함이라고 말하지 않겠습니까? 오히려 매사에 조심하여 이후에 걸림돌이 될 만한 것을 만들지 않는 것, 하나님 말씀의 원칙에 어긋남이 없는지, 그리고 약한 자의 유혹이나 올무에 걸릴 가능성은 없는지 늘 살펴가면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것이 세상의 세파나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바로 걷는 것이 하나님 앞에 진정한 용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악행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는 것, 악한 자들의 공격에 대해서 내가 참된 행동만을 한다면 손해를 보지 않을까 고민하지 않고 이전과 같이 계속 바른 선택을 해 나가는 모습이야말로 진정한 용기 있는, 그리고 그 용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주시는 그 담대함으로 말미암아 세상과 맞서 선으로 악을 이겨버리는, 선으로 선한 영향력으로 세상의 악한 것을 덮어버리는, 사랑으로 덮어버리는 주의 군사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에 얼마나 많은 소문과 세상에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한 계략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모든 것에 하나하나에 대응하지 마시고 무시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용기 있는 하나님의 백성, 주의 군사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할 텐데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 이 신앙과 굳건한 마음, 담대함, 그 용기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세상에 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또 전도 폭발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담임 목사님, 그리고 우리 환우들, 그리고 코로나 종식을 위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을 통하여 내면에 어두웠던 부분, 연약했던 부분, 두려웠던 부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회복되게 하시고 강하고 담대하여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주의 자녀로 삼아 주옵소서. 비방과 조롱, 억압에도, 억압에도 흔들리지 않는 느헤미야를 보면서 심지가 곧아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 하나님께만 향하는 시선이 중요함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세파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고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교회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행하며 복된 소식을 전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교회 학교 가운데 풍성한 은혜 허락하여 주셔서 온라인 가운데서도 주를 찾는 기쁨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열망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전도 폭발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서 하나님 긍휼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마음으로 결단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영혼의 고역 영혼권의 사역에 전교인이 중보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뜻을 모아 전도 폭발 프로그램이 진행될 수 있도록 훈련생과 기도 중보자를 보내 주옵소서. 담임 목사님 위해서 기도하오니 약물을 인도하실 때 말씀과 바른 양육 교훈하여 주시고 목회하시는 가운데 전혀 부족함 없도록 주께서 친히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영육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질병 가운데 연약한 가운데 영적으로 육적으로 곤고한 환우들이 있습니다. 주님, 치료의 광선을 비춰주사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성령의 역사가 충만하며 치료의 광선을 통한 하나님의 기쁨의 영광, 하나님께 찬송할 수 있는 고백과 간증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가운데 지켜주시고 이제는 확산세가 끊어지고 소멸되어서 자유롭고 평화로운 나라 민족과 전세계 열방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친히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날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이 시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영케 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오늘도 주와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샬롬.